주산전화 항상 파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진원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에 있어서 과도한 하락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나오면서 58,300원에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주가에 빠지고 빠지는 이런 어떤 상황에서 결국에는 30,850원의 이 저점이 있죠. 이 저점이 있고 다시 한번 들어 올려주면서 주가에 있어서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저점에서 슈팅에 대한 부분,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좀 재차 반등하면서 오늘에 보면 장중에도 봤지만 조금 좀 아쉬운 모습으로 주가에 있어서 모습이 좀 나타났지만 다시금 좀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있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기관과 금융투자 투신에서 이렇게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좀 잘 나왔고, 시간에서 한번 볼까요? 시간에서 살펴보면 자, 1.5호 600원 오른 1.5, 뭐 요 정도면 좀 thank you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그래서 39,300원에 이런 어떤 1.5 그렇게 해서 1,100원, 600원, 750원 이렇게 해서 600원 오른 자, 39,300원 이렇게 시간외에서는 올랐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주가에 있어서 살펴보면, 자, 보면 이 신규 확진자에 대한 부분, 아, 왜 이렇게 신규 확진자가 잡히지 못하는 거야, 보비요. 오, 진짜 쪼짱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9월 9일 기준, 현들아 오늘 9월 9일이죠. 신규 확진자가 2,000명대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2,049명, 백신 접종률이 37.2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그 주가에 있어서 다시금 이렇게 좋아지는 모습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자, 보면 형들아, 요즘에 그 델타 변이 거의 뭐 힘들어 보면.
델타 변이, 이 바이러스, 정말 바이러스 없이 살아온 인생, 갑자기 바이러스가 우리에게 출몰하는데 정말 어떤 월척 없는 그런 어떤 부분. 근데 인류사에 남겠죠. 코로나19 바이러스 인류사에 남을 겁니다. 근데 지나고 보면 대기회가 있는데 지나고 보면 아, 그게 기회였다. 아, 맞아. 내가 그때 뭐 하고 있었지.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 있어서 이 기회를 발견해야 되는데 저도 좀 그런 생각을 하는데 좀 상상력을 발휘해야 되는 상상력이 잘 이렇게 안 되네. 보면 이상하게. 자, 보면 그래도 뭐 델타 변이 타격에 미국 테이퍼링이 또 뒤로 가면 뭐 우리가 레전드가 될 수 있겠죠. 자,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가 코로나19 델타 변이 확산으로 미국의 경제 성장이 소폭 둔화했다고 판단을 했고, 델타 변이 확대로 소비와 고용 둔화가 우려되고 있지만 FED 위원회는 연내 테이퍼링에 나서야 한다는 주장을 이렇게 거듭을 했다. 그래서 미 월가에서 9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보다는 자, 보면 11월 FOMC에서 테이퍼링의 결정이 내려질 가능성이 크다. 이런 어떤 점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FED가 8일 발표한 8월 베이직 부근 대부분 지역에서 외식과 여행, 관광 부분에 위축되면서 경기가 소폭 하락을 했다. 그래서 델타 변이 감염 확산 영향으로 소비가 감소한데 공급망 개선이 지연되면서 미국 경제 회복 소비가 좀 둔화됐다라는 점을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21일부터 22일까지 열리는 FOMC 정례 회의에서 이렇게 테이퍼링 시점에 대한 힌트를 제공할 것이다. 뭐 이런 어떤 주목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좀 나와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델타 변이, 결국에는 그 금일의 그 진원이에 대한 부분, 굉장히 좀 좋은 어떤 재료에 대한 부분이, 나와줬던 그런 어떤 부분, 경구형은, 우리지, 보면, 우리 진원이지. 자, 그렇게 해서, 우리 형이 뭐 질문 받고 있나? 자, 정부가 국내 기업에 개발 중인 신종 코로나 감염증의 치료제 도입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이렇게 해서 중앙 그 대책본부는 정례 브리핑에서 경구용 치료제가 이렇게 유행 확산 저지에 대한 환자에 도움이 된다 긴급사용 승인 여부를 언제든지 검토할 수 있다. 자, 이런 점. 그래서 우리의 진원이가 또 굉장히 좀 이슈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오늘 진원이에 대한 부분 형들아, 이거 굉장히 이거 불기둥에 대한 느낌 하니까의 모습이 충분히 많았죠. 보면 진원생명과학 경구용 치료제에 대한 국내 이상, 이거 불기둥에 대한 부분이 진원생명과학이 개발 중인 경구용 치료제의 GLX1027의 임상 이상의 승인을 받았다. 그래서 진원생명과학이 해당 치료제에 대한 임상 이상의 실험 계획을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승인을 받았다. 그래서 임상 이상에서 GLX1027의 안정성과 내약성, 유효성과 용량 반응성을 평가하는 다기관과 무작위 배정, 이중 눈가림, 이렇게 해서 유약대조 실험이다. 그래서 식약처에서 이상의 승인을 받게 됨에 따라서 미국과 푸에르토리코, 북마케도니아의 승인을 받아서 GLX1027의 글로벌 임상연구에 임상개발 참여, 이런 부분 굉장히 트레비앙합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앞으로도 더욱더 좋아질 수 있는 기존 코로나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남아공에서 발견된 델타 변이주의 유사한 효능을 확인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영근이 대표형이 코로나 중증 폐렴을 효과적으로 방지하는 치료 약물의 필요성이 높아졌죠. GLX1027은 코로나19뿐만 아니라 다양한 자가면역에도 적용 가능하기 때문에 미래의 성장 잠재력이 우수해. 이런 어떤 부분 형들아. 그러면 오늘 시장만 조금 좋았으면 주가가 좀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이게 좀 안타깝죠 보면. 그래서 장중에 봤을 때, 아, 우리 진원이 날아가는구나. 좋았어. 우리 이제 다시 한번 잘해보자. 우리 진짜 잘해보자 형들 누나야. 뭐 그런 어떤 마음의 어떤 얘기, 그런 어떤 얘기를 하는 순간에 그래도 막판에 좀 반등 좋네요 형들아. 막판에 확 들어왔잖아. 보면 세게들이 원래는 여기서 올리려고 했던 것 같아. 그런데 시장이 무너지면서 내 마녀들이 아 힘들야 힘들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런 어떤 부분을 보여줬기 때문에 좀 힘들었지만, 다시금 저가에서 올려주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세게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 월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서 다시금 좀 저가를 찍고 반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하다. 그래서 수급에 대한 부분도 살펴보면 형들아, 수급에 대한 부분 기관들 잡아주고 금융투자에서 잡아주는 이런 어떤 투신의 점, 이런 부분은 굉장히 레전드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주가가 다시금 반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세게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굉장히 지금 그동안 힘들었는데 우리가 또 다시 한번 좀 까오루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네요, 형들아. 그러니까 뭐 힘을 내시고요. 다시금 좋아질 수 있습니다. 보면 인생 끝까지 살아봐야 되잖아, 보면. 그래서 오늘 좀 과도하게 좀 하락했었어, 보면. 아, 오늘 타이밍이 좋았는데 우리 진원이가 보니까. 근데 좀 과도하게 좀 하락한 만큼, 코스닥 한번 볼까요? 코스닥은, 자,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그래도 좀 잘 지켜줬네요. 좋습니다. 우리 진원이가 다시 한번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